오늘은 사회적 건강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몸의 건강, 또 마음의 건강, 사회적 건강, 영적 건강해야 건강한 사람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사회적으로도 건강하고 영적으로도 건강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네 가지가 건강해야 되는데, 제가 그동안 몸의 건강과 마음의 건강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회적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건강 종합 선물 세트라고 하는, 그래서 이번에는 건강 종합 선물 세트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사회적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건강한다고 하는 것은 안정되고 편안한 상태를 말합니다. 자연스러운 상태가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사회적으로 건강하다면 사회가 안정되고 또 사회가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사회가 될 때 건강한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건강한 사회가 되려면 사람들이 관계가 소통이 잘 돼야 됩니다. 소통 전문가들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우리가 소통을 잘 돼야만이 이 사회가 건강하고 발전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소통해야 될 것이냐, 어떻게 우리가 소통을 잘할 것이냐고 하는 것이 사회적 건강의 중요한 핵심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람이 먼저 만나게 되고 또 만남을 갖게 되면 또 인사도 나누고 또 대화도 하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일도 같이 하고 할 때에 우리가 그 사회적으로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의 모습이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사회 아닙니까? 인간은 사회적인 인간입니다. 사회가 떠나, 사회를 떠나서는 우리가 한시도 살 수 없는 환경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회적으로 건강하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건강의 중요한 문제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회적으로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소통을 잘해야 되는데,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면 인사를 잘해야 됩니다. 인사. 상대방을 만날 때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인사를 잘해야 되는데, 사람이 인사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먼저 인사하자고 하는 것이죠. 내가 이웃 사람을 만나든 어디를 가든지 간에 내가 뭐 누군데 내 지위가 어떤데 내가 먼저 인사할 수 있느냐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인사하는 모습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먼저 다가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과 모른 척하고 산다면 얼마나 힘듭니까? 이웃하고도 모른 척하고 산다면 얼마나 쑥스럽습니까? 이게 먼저 인사하는 모습들이 되어야 된다. 먼저. 우리가 이웃을 만나든 또 누굴 만나든 먼저 인사하는 모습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서구에서는 눈만 마주치면 아, 인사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눈을 마주치면 서로 인사하고 또 말도 나눌 수 있고 우리가 물어볼 수도 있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인사하는 모습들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아는 사람을 만나도 먼저 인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높은 사람일수록, 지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먼저 인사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먼저 후배들이 아니면 뭐 밑에 사람들이 인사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인사하는 모습들이 되면 이 관계가 소통이 잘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그 먼저 인사하는 모습 우리가 해야 된다고 하는데, 우리가 정말로 그 인사를 잘하면 우리가 관계 속에서 상당히 좋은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는 우리가 말을 해야 됩니다. 말. 근데 그 말을 어떤 말을 해야 되느냐 하면 칭찬하는 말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진실을 말한다고 하면서 남을 그 부정적인 또 하는 말을 하면 상대방이 싫어합니다. 이 소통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늙은 사람한테 늙었다고 얘기하고 참 그런 얘기하는 것도 별로 그 소통에 도움이 안 됩니다. 소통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말 칭찬하는 말. 그리고 칭찬할 때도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그리고 내가 도움을 받았으면 감사하다고 표현하는 말이 중요합니다. 사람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아내와 삼십 년, 사십 년 살았다고 하더라도 아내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까? 남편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까? 모릅니다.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소통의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이 말입니다. 언어입니다. 그리고 표정입니다. 표정과 우리가 말이 중요한데, 우리가 표정도 만났을 때 인상 쓰는 표정이 아니라 반가운 표정, 그리고 말을 할 때도 우리가 상대방이 좋아하는 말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거짓되게 아부하는 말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상대방을 참 칭찬하는 말, 구체적으로 상대방을 참 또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을 위하는 모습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소통이 안 되는 것이 우리가 상대방을 미워하고 하면 소통이 안 됩니다. 상대방을 싫어하면 소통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싫은 사람 만나기 싫잖아요. 싫은 사람 우리가 그 사람하고 같이 있기도 싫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워하거나 싫어하게 되면 소통이 안 됩니다. 사회적으로 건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냐? 사랑하고 좋아해야 됩니다. 사랑하고 좋아할 때 우리가 소통이 잘 되고 또 사회적으로 건강한 모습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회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상대방을 이롭게 해야 됩니다. 이롭게. 이익을 주어야 상대방이 좋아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은요, 누구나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사람들이 다 떠납니다. 자기만, 자, 이기적이라는 말은 자기만 이롭게 한다고 하는 거죠. 자기를 이롭게 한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나도 이롭게 해야 되지만 상대방도 이롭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타적인 사람, 타인을, 타인을 이롭게 하는 사람, 타인을 좋게 하는 사람이 소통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타인을 좋게. 우리가 말을 해도 타인을 좋게 하고, 또 우리가 도와주는 것도 타인을 좋게 하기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뭐 모든 일을 한다면, 말을 하고 행동을 하고 생각을 한다면 그 사람은 사회적으로 건강하지 못합니다. 내가 마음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내가 자기를 이롭게 하는 마음을 가지면 사회적으로 건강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생각 자체도 또 내 말과 내 행동 자체도 타인을 이롭게 하는 이타적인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사회적으로 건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얘기한다면 상대방을 위해서 살 때, 위해서 살 때 건강한 사람입니다. 사회적으로 건강할 수 있습니다. 위해서 존재한다. 나는 위해서 살겠다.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살겠다고 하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 생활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한다면 우리는 사회적으로 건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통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를 이롭게 하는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자기를 이롭게 하면요, 돈을 내고도 가는 거죠. 돈을 내고도 찾아가는 거죠. 왜? 자기를 이롭게 하니까. 그러니까 상대방을 기쁘고 즐겁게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상대방을 고통스럽고 상대방을 막 짜증나게 하고 힘들게 하면 우리는 관계가 끊어집니다. 그러면 사회적으로 건강할 수 없습니다. 상대방을 이롭게 하는 사람, 상대방을 위하는 사람, 사랑도 자기를 위한 사랑이 아니라 상대를 사랑받겠다고 하는 사랑이 아니라 사랑하겠다고 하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하는 거죠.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을 때 우리는 사회적으로 건강할 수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많을 때 사회적으로 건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나를 좋아하고 나를 사랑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위해주고 사랑해주고 이롭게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자연의 법칙, 우리 생활의 법칙이 뭐냐면 먼저 주고 나중에 돌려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농사를 져도 쌀을 얻으려면 벼를 심어야 되잖아요. 그럼 먼저 벼를 심어야 나중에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관계 속에서도 내가 먼저 주어야 도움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주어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성경 말씀에 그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구하라 주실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요. 먼저 구하고 두드려야 받는다고 하는 거죠. 남을 대접받고자 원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남을 대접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사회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고, 먼저 유해주고, 먼저 사랑하고, 먼저 도움을 줘야 된다고 하는 거죠. 대접받고자 원하면 먼저 대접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내가 건강하고자 원하면 먼저 상대방을 이롭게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사회적인 관계는 관계성입니다. 관계성. 관계가 좋아야 건강한 겁니다. 관계가. 근데 관계가 단절되고 담이 막혀 있다면 우리는 건강하지 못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싸워서 말 안 하고 있, 있어 보십시오. 얼마나 불편합니까? 이웃과 같이 살면서 봐도 못 본 척 한다고 한다면 얼마나 그 관계가 불편합니까? 사회적으로 건강해야 내 마음도 내 몸도 건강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뭐 내 몸과 마음만 건강하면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 사회적으로 불편하면 내 마음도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체입니다. 하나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떻게 생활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종교의 가르침이 나한테 자비를 베풀라고 하지 않습니다. 나한테 어질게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나를 사랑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남을 사랑하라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종교의 가르침입니다. 그, 그것이 왜 그 가르침이냐? 종교는 마루종자의 가르칠 교자입니다. 근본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우리 근본이 뭐냐? 남을, 남에게 자비를 베풀고 어질게 하고 사랑하고 위해주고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종교입니다.
뭐 종교를 뭐 나약한 사람이 믿는 것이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근본을 가르쳐주는 것이 종교입니다. 근본을 가르쳐주는, 근본된 삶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건강한지, 어떻게 살아야 기쁘고 행복한지를 가르쳐주는 것이 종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사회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유해서 살아야 된다. 유해서. 이게 핵심입니다. 유해서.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이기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사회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된다. 그래야 마음도 건강하고 또 더군다나 마음이 건강해야 또 몸도 건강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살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건강을 잃게 됩니다. 사회적으로 건강을 잃게 되면 마음도 건강을 잃게 되고 또 몸도 따라서 건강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적으로 건강하려면 유해줘야 된다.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먼저 대접하고 먼저 우리가 남을 좀 대접해야 되지 않습니까? 계속 얻어먹는 사람 누가 좋아합니까? 그런 사람은 친구 안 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세 번을 사면 그래도 한 번이라도 사야 되지, 그것도 안 사고 맨날 얻어먹기만 한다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우리의 삶이 도움을 주는 삶을 살아야 된다. 우리는 유해서 살도록 태어났습니다. 태어나기 자체를 유해서, 유해서 살아야 되고 유해서 우리가 생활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 미운 사람이 없어야 됩니다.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야 사회적으로 건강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누구든지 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때, 유해주는 마음을 가질 때, 이 세상에 싫어하는 사람, 원수가 없고 미워하는 사람이 없을 때 여러분 사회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회적으로 건강하셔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영적인 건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영적으로 건강해야 우리가 건강한데 이 영적인 건강에 대한 내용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더 내용을 듣기를 원하시면 구독이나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구독을 누르시면 제가 이 강의를 할 때 또 이렇게 연락이 갑니다. 연락이 가니까 다시 들을 수도 있고 또 생방송을 통해서도 들을 수도 있고 또 녹화를 통해서도 참 그 여러분 유튜브에 연락이 갑니다. 그러니까 구독 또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